방학 동안 조용했던 캠퍼스가 다시 시끌벅적해졌습니다. 바로 이천십칠 학년도 새학기가 시작되었기 때문인데요. 새로운 시작을 앞둔 신입생들을 위한 입학식이 삼월 이일 우리 학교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아, 오늘 어, 또 지각을 해가지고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거니까 더욱더 열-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로 왔습니다. <laughs> 어, 저는 유학을 한번 갔다 와보고 싶어요. 독일 유학으로.
이날 입학식에는 학부 및 대학원 신입생, 학부모 등 약 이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아이엔유 합창단의 공연으로 시작된 행사는 총장의 입학 허가와 신입생 선서, 축하 공연, 축사, 교가 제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그중 공연예술학과 재학생과 신입생이 함께 꾸민 공연 송도살이와 뮤지컬식 교가 제창은 입학식을 더욱 빛내주었습니다.
아, 제가 재수를 한 만큼 정말 오고 싶었던 학교에 오게 돼서 되게 기쁘고 또 입학식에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되게 영광스럽고 또 아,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그래도 좀 성적, 성적을 좀 잘 유지하고 싶은 거? 그거.
한편 우리 학교 홍보대사 드림이도 입학식 팸플릿과 달력 전달 등 입학식의 원활한 진행을 도왔습니다.
어, 시간이 너무 빠르다는 걸 느꼈고 이제 새학기 느낌이 너무 나가지고 저도 열심히 다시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학교는 일단 캠퍼스가 이쁘고요. 어, 날씨가 좀 변덕스럽긴 한데 잘 무장해서 입고 다니시고 공부 열심히 놀지만 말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새로운 시작을 우리 학교에서 하게 될 일칠학번 새내기들의 학교 생활이 기대되는 바입니다. INUBS 뉴스 주지혜입니다.